그거 마지막.
호텔 가자, 호텔.
왜 못 들은 척해?
아빠, 나 배고파.
응?
치킨 시켜줘.
내일 먹자.
아, 왜?
지금 밤 열한 시야.
아,
가서 인사드려. 지우 잘 잤어?
잘 주무셨어?
지인이 잘 잤어?
너 춥고 어찌저기 뭐 비겼다면서.
네네. 가운데?
이거 봐.
너 지금 이러고 있으면은 언니는 어떻게? 언니 바닥에 앉아서 가는데 지금.
지우가 양범인이에요.
어떻게 차에서 이러고 가 우리? 지우는 지우는 핸드폰
핸드폰 보고 있지롱.
지우 여기 왜 왔어요?
말 타러 왔어요.
말 잘 타요?
내가 어떻게 말을 타?
아이고.
내가 지금 말하고 있는 말을 탄다고?
뭔 소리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를 탔어. 말을 타다니.
멋지네.
멋있다. 어, 아이고 아이고.
어? 아이고.
다리, 아이고 멋있다.
잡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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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이 포즈를
아이고. 아이고. 왜 아무도 안 보니? 잘한다. 뻥뻥뻥뻥뻥뻥뻥뻥뻥 뻥뻥뻥뻥뻥뻥뻥뻥. 잘한다, 멋있다. 뻥뻥뻥뻥뻥뻥뻥뻥뻥뻥뻥뻥. 지우 너무 착하게 생겼다, 그지?
진아 앉아?
응?
앉아? 어.
아빠, 또, 여기 어디?
저 밖에 산에 곰도 있고 짹짹이도 있고 산에 호랑이도 있고 뱀도 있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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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뱀도 있고, 또 엄마이도 있고,
산에 멍멍이도 있고, 그치?
땡이도 있고,
호랑이도 있고.
어?
어?
아, 이거, 어, 마마이도 있고, 토끼도 있고,
어우, 깜짝이야. 어? 토끼는 귀가 어떻게 생겼어?
여기만.
어, 거기만 있어. 어, 맞아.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아빠 생일 축하합니다.
여기 한번 보세요. 여기 한번 봐주세요. 여기. 오! 야, 삼촌 너무한 거 아니야? 오! 나이스! 정면으로 빡! 나이스! 좀 더 정면! 나이스! 어이구! 사 대 칠. 지인아 재밌어? 안녕! 어이구. 오락실 커플. 좀 더, 좀 더. 야, 좀 더. 더 세게, 세게. 오! 요. 끌어, 끌어. 가라고 있어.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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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아, 도망갔다. 이제, 이제 이걸 무는 애가 있을 거야. 끌고 와. 좀 더, 좀 더, 좀 더. 잡았다. 이십오 킬로그램. 너보다 무거운 거네. 오, 좀, 좀 빨라. 스릴 만점이야.
수인아, 거기 갈 줄 알고 여기서 봐.
그러니까 이건 디스코 팡팡 포즈잖아. <laughs> 지우야 여기 안녕.
아니 고기 그렇게 먹고 가 앉아.
어, 옆에 둘이, 둘만 앉아서 사진 한번 찍고.
宋瑞来。
중국인가 봐.
저는 송설에는 배우라는 직업을 가진 사람은 평생 하나의 좋은 시나리오 그리고 하,
지우야,
爸爸妈妈，如果你们这会儿正在看手机。
진이 탔다.
지희 잘 잤어?
엄마랑 갈게.
엄마랑 같이 잤어?
주무셔? 잘 주무셨어?
아니, 일어나. 아니. 보인다.
보리차. 지인아, 따가 아니야. 차야.
따.
저기 밑에는 안 보이겠네, 사람들이. 잘.
안 보여. 저 안개거든.
되게 멋있다, 그지? 진이 진이 혼자 딴 데 보고 있다.
어, 저기 차 운전하는데.
진이도 안 보여.
지인이 안 보여?
예. 응.
보여? 눈 부었어 지금.
보여?
아니, 엄마 옆으로 와야지. 가족 사진.
어, 가족 사진 여기 숙소에서. 아유, 지인이 딱 포즈. 어, 아버님 생신 축하드립니다.
Thank you.
네, 찍을게요. 잠시만요. 하나, 둘, 셋.
에이.
지은 거야.
아이고.
비틀즈네. 네. 하나, 둘, 셋.
띠깡 띠깡. 아빠도 끼냐?
지금 했잖아. 엄마도 엄마도 한 번에 확 좋아질 거야.
사랑하는 아빠, 큰딸 지연이에요. 어, 멀리 베이징에서 이렇게 인사드려요. 어, 제가 시간이 가면 갈수록 또 사람들 만나면서 더 깨달아가게 되는 건 정말 저희 아빠처럼 좋은 아버지가 세상에서 정말 찾기 어렵다는 것이었어요. 아빠, 어, 아빠의 사랑과 헌신 덕분에 저희가 이렇게 세상에 나아가서 날개를 펼치고 건강하게 성장해 가고 있습니다. 정말 진심으로 감사해요. 아빠 그 자리에서 계속해서 건강하게 더욱 행복하게 저희와 함께 계셔주세요. 아빠.